아, 네, 오랜만에 어, 철학 영상인데요. 음, 오늘은 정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정리에 대해서. 어, 지금 제 차 안이고, 어, 지금은 이십오 년 일월 팔 일 수요일이고 열 시 이십이 분 정도, 이십이 시 이십이 분 정도가 됐습니다. 어, 밖에 좀 나갔다가 어, 맛있는 것 좀, 좀 먹고, 음, 감기가 또 왔는데 세게 왔어요. 세게 와가지고, 어, 세게 와서 와, 오늘 한 사 일째 삼 일째인데 잠복기 하루 이틀 정도 있다가 아마 제가 찜질방을 한번 갔는데 이번 겨울에 겨울 들어갔을 때도 그랬어요. 그때도 아마 찜질방인 것 같은데 외국인이 좀 있는 찜질방이에요. 그래서 변이 바이러스 같은 게, 어, 그런 게 아마 제대로 온 것 같아요. 그때도 일주일 이상 그냥 앓아 누웠는데 이번에 그냥 빨리 털고 그때도 병원 안 갔고 지금도 <laughs> 이번에도 병원 안 갔는데 그렇게 죽을 것 같다면서, 그죠? 어, 아무튼 이번에도 좀 제대로 걸렸는데 한 사 일 만에, 삼 일, 사 일 만에 좀 빨리 털고 잠깐 밖에 나갔다가 좀 왔어요. 마스크 잘 쓰고 다녔고, 음, 항상 마스크 잘 꼭 어딜 가든지, 음, 개인 차 이렇게 차에 있을 때 말고는, 어, 쓰고 다녔습니다. 음, 먹고 근처에 또 다른 동네 도서관도 한번 갔다 와서 공부 좀 하고, 어, 그러다가 딱 그 정리에 대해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이거 오랜만에 나눠야겠다. 한 삼 주 되지 않았을까요? 삼 주, 사 주? 정리는 그 내 주변 정리도 정리지만 인간의 이 뇌 또는 마음 정리를 잘 해야 됩니다. 어, 무슨 얘기냐? 음, 오늘 제가 자주 가는, 어, 대기업 그 식당이 있어요. 근데 음식들이 레스토랑 그리고 뷔페식인데 어딘지는 브랜드는 얘기 안 할게요. 어, 이제 음식이 잘 관리가 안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케이크 같은 것도 디저트에서 이게 완전히 굳어가지고 말라서 먹을 수가 없는 상태였는데 그냥 서로 기분 나쁘게 얘기하면 뭐예요. 그죠? 그럴 이유도 없고. 그래서 좀 나름 이렇게, 어, 가볍고 좀 애교스럽게 얘기를 했어요. 이거 처음에는 근데 그 여자 매니저로 보이는 사람이 뭐 좋지는 않더라고요. 느낌이 좋지는 않아서. 저는 그게 보이긴 해요. 여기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리더가 어떤 사람인지, 남녀 전, 남녀 이렇게 점장급, 매니저급이 있는데, 음, 음식이 좀 전체적으로 다 그랬어요. 좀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일을 자기네들도 그 대기업이기 때문에 매뉴얼이 있을 거란 말이죠. 관리 어떻게 하고 손님 관리 어떻게 하고 이렇게. 손님 관리라는 거는 뭐 서비스 뭐 막 뭐 고객을 뭐 극진히 모셔라 이런 게 아니라 어 이 음식이 서- 손님한테 나갈 때 아무래도 음식점은 음식으로 먼저 승부하잖아요. 좀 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를 귀찮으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기본과 어 이런 어 제가 이제 시스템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기본적인 시스템을 자기가 잘 유지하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런 것들을 하나 둘씩 편하게 하려고 했겠죠. 그리고 리더부터가 그러니까 이제 하나 둘씩 일하는 사람들도 알바들도 이렇게 서빙하시는 분들은 또 다 새로운 분들이야. 하루 됐다고 하고. 제가 그런 분한테 처음에는 이거 케이크를 한 조각 먹으려고 하는데 이거 먹을 수가 없다. 한번 봐주셔라 했는데 뭐 괜찮다는 식으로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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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팅 칼 같은 게 말라서 굳어서 그러니까 한참 오래된 거야. 그 이제 바깥에서 외부 공기에서 그 오래된 거야. 그러니까 말랐겠지. 이 칼도 안 들어가. 뭘 좀 이렇게 잘라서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 이게 얘기했더니 아, 네 바꿔드릴게요 하고 그래서 근데 안 먹어도 된다. 아, 저거 안, 어차피 뭐 저거 <laughs> 어? 당 폭발이고 안 먹어도 돼. 그냥 맛만 보려고. 그래도 안 먹어도 된다고 했어. 그냥 안 먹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얘기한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은 바꿔준다고 했고 얘기해보고 바꿔준다고 한, 하더라고. 그 매니저급에게. 그래서 나 속으로 그냥 안 먹어도 된다 했는데 그래서 한번 갔어. 바꿔줬나? 가봤어. 먹을 수도 있나 싶어서. 근데 똑같은 게, 그, 이게 좀 구성만 원판으로 쓰고 나온 것처럼 보이더니 똑같은 게 굳어서 똑같이 그러는 거야. 근데 그게 나중에는 여자 매니저가 그 전에 제가 다른 또 그 서빙하는 분에게 여긴 또 하루 하루밖에 안 됐대. 근데 아, 얘기 좀 전해주세요. 이거 똑같은 게 <laughs> 나왔는데. 저도 냉동실에 있다 나왔나 보다. 근데 그럼 자기네들이 그 순환을 잘 못한 거잖아. 관리를 잘 못한 거잖아. 그럼 와서 인정하면 되는데 여자 매니저가 와서 이 태도가 어땠냐면은 네가 먹든 말든 내 알 바 아니에요. 그게 막 호의적으로 오는 것도 아니고 막, 어, 막 싸납게 좀 이렇게 했어요. 마스크를 쓴 채로. 근데 그 전에 제가 이제 뭐 이렇게 다른 음식을 좀 거기가 뷔페식이라 다른 음식을 이 정도면 다 알겠죠. 웬만해서. 뷔페식이라 제가 이제 쌀국수 받으러 갈 때 거기가 이제 뭐 이렇게 음식들을 그릇 빈 그릇들을 좀 이렇게 놓는 곳이에요. 주방 쪽으로 밀어 넣는 곳인데 요리 같은 거 요리 빈 그릇보단 요리의 그런 큰 쟁반 같은 거를 그거를 탁 집어 던지는 거야. 그 일부러 그런 거거든. <laughs> 그 매니저가 그걸 듣고 그러고 나서 바꿨다고 하는데 그 아, 바꾼 티가 안 나. 그냥 똑같은 게 놨어. 그래서 제가 아니 그거 그렇게 하시면, 아니, 그렇게 하시면 되는 이게 아니라 저 지금 몸 상태가 좋지 않으니까 오락가락하죠. 근데 내용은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게 원래 그렇다는 거야. 원래 그렇대. 그리고 심지어 그 다른 남자 서빙 알바들도, 알바인지 이제 뭐 모르겠어, 파트겠죠. 이분들도 아 이거 제가 그, 어, 이거 원래 그래요. 제가 그 브랜드를 지점마다 한두 번 가본 게 아닌데 그게 뭐, 무슨 메뉴인지도 알고. 근데 그게 원래 그렇다는 거야. 근데 이 점장도, 이 점장이라 표현할게요. 여자 점장도, 남자 점장은 어디 뭐 쉬러 갔는지 식사하러 갔는지 잠깐 휴게 시간인지, 저를 처음에 인, 그 제가 들어갔을 때는 남자 매니저가 있었는데 나중에는 여자 매니저가 그거 원래 그렇다는 거야. 그 냉동실에 나와 방금 나온 거니까 어쩔 수 없다는 거야. 그럼 우리가 그걸 먹어야 됩니까? 그 제가 그때부터는 부드럽게 안 했어요. 하도 어처구니가 없고 남 탓을 하고 그걸 손님한테 책임을 전가하니까. 그러면 먹지 말라는 얘기입니까? 나 안 먹어도 된다고 그랬어. 저 이거 안 먹어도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게 지금 맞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기분이 나빠가지고 막 씩씩대는 거야. 씩씩대는 게 마스크 사이로 그게 티가 나. 본질을 파악을 못하고, 제가 이제 이렇게 작은 디저트 포크를 하나 떨어뜨렸는데 그거를 갔어요. 갔는데 다시 그걸 갖다 주시더라고. 자기가 주워가지고. 자기도 좀 뭔가 아차 싶었나 보지. 그러니까 아까 뭐 그래도 탁 던지는 것도 그렇고 사람을 좀 봐가면서 해야 되는데 제가 좀 이렇게 가볍게 좀 만만히 했더니 만만히 보이는 거죠. 근데 뭐 그런 걸 다 떠나서도 잘한 게 아니야. 근데 또 와가지고 그 원래 뭐 그렇다는 식으로 또 그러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때는 본질적인 문제를 파악을 못 하시네요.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세요? 저 그거 안 먹어도 된다고요. 제 차 말하면서. 근데 이거 다른 분들은 드시, 드셔야 될 거 아니에요. 다른 분들 계시잖아. 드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이렇게 하세요? 그럼 이거 아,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딱 돌아서 씩씩대면서 가요. 네, 뭐 죄송합니다라고는 하는데 그게 저는 인간이 그 심리가 저도 처음부터 기분 나쁘게 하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그게 그런 얘기를 들으면 자기를 절대 자의식을 내려놓지 않기 때문에 기분이 나, 나쁘고 긁히고 씩씩대는 뒷모습이 그게 너무 느껴져요. 갔어요, 그렇게. 저도 이제 기분이 좀 좋지는 않더라고요. 기분 좋지 않죠. 그래서 남은 음식이 있었는데 아, 먹기 힘들더라고. 그냥 다 버리, 버리고 갈까 하다가 그냥 끝까지 이거 잔반 남기는 건 아니다 해서 좀 채소류랑 과일 몇 개 있어가지고 그거 다 먹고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정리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어, 기본을 좀 지키는 것들은 중요하고 자기 정리가 안 돼 있으면 계속 악순환이에요. 그게 자기의 이런 주변 정리도 마찬가지고요. 아까 뇌랑 마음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게 어떤 분들한테는 비약일 수도 있지만은 이게 글을 쓰는 게 좀 중요해요. 글을 쓰는 게. 글을 조금이라도 써서 아, 오늘 손님 중에 그런 사람이 있었다. 근데 이 사람은 왜 그랬을까? 자기는 기분 나쁘게 했다는 것만 기억할 거야. 그럼 그렇게 써. 써도 돼. 근데 이 사람은 왜 그렇게 기분 나쁜 식으로 얘기를 하지? 근데 이, 그걸 쓰다 보면은 자기 정리가 되거든. 어? 근데 이거 외부기인이 아니라 내부기인을 해야 항상 내가 행복한 건데? 이런 단계까지 가는 거야. 나중에 계속 하다 보면. 하다 보면. 처음부터 안 될 수 있어. 공부도 하고 글도 쓰고 생각 스스로 하고 사색하고 이게 그래서 그러는 거거든요. <coughs> 자기 정리라는 것도 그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놔야 어차피 나중에 또 반복해요. 손님이 이렇게 좀 기분 나쁘지 않게 컴플레인을 제기했으면 받아들여야 되는데 내가 제가 그랬잖아요. 자의식 때문에 절대 그게 잘 안 된다고. 태도가 일단 아니야. 근데 이때부터 변화가 시작됩니다. 자기 정리를 앞에 해놨기 때문에. 근데 한 번, 한 번, 두 번으로는 효과가 어떤 거는 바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이 과도기가 들어가면서 안 되는 것들도 있어요. 인간의 그 심연의 깊은 자의식에 못 내려놓는, 그리고 자주 긁히는 부분, 자기의, 그죠? 어떤 자기가 상처에 됐던가 아니면 인간 본능의 자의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무의식 같은 부분들. 근데 그런 부분들은 더 심연, 심연적으로, 심화적으로 건드려야 돼요. 근데 이게 자기, 자기 정리를 하다 보면은 그게 되거든? 돼요. 완벽하진 않지만 돼요. 그럼 결국 뭐예요? 자기 행복이에요. 그래서 자기 주변, 지금 제 차도 그렇고 제 주변 침실, 방, 어? 공부하는 서재 항상 정리를 잘 해놓고, 저도 완벽하지 않아요. 이렇게 말하는 저는 막 거기 반딱반딱하고 먼지 하나 없고, 이제 그 청소는 매일 하죠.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최적의, 누가 봐도 아 더럽진 않네, 정리는 좀 하는 티는 나네, 이런 느낌으로는 해놓습니다. 근데 그 여자분은 계속 모를 거예요. 그 여자분은 처음 태도와 끝 태도가 다 외부기인이었어요. 정리를 안 하기 때문에 그 여자분이 성품이 이랬든 저랬든 그건 내가 논할 바가 아니라, 어차피 인간은 행복하려면 점점 점점 나아지고 좋아져야 되거든요. 근데 갈 때도 마지막 그 뒷모습이 이런 모습으로 갔어요. 뒷모습에서도 이게 다 느껴져요. 뭐 이런 거. 그 저는 아유 뒤통수를 한대 이게 아니라 안타깝죠. 안타깝죠. 내가 뭐라고. 그게 뭔지 보이는데 계속 자기들의 문제, 직원들도 일하는 태도를 보면 알아요. 처음에 안 그랬어요. 시, 어, 신점일 때는 다들 긴장도 하고 이 회사에서 뭔가, 제가 그렇지 않아도 예전에 장문으로 글 하나를 썼거든요. 와, 처음엔 안 그랬는데 여기 너무 심하다. 전에 있던 여자 그 매니저님 정말 잘하시던데 이거 회사 차원에서도 좀 직원들에게 뭐 다른 뭐 인센티브제나 이런 걸 하셔서 직원들도 동기부여되고 뭐 이렇게 글을 썼더니 그걸 아마 제 멤버십 때문에 제가 어느 지점을 가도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 어, 어떤 사람들은 불필요하게 막 극진히 막 이렇게 해. 응? 그러니까 그런, 그런 거나 두려워하고. 근데 또, 또 반복되잖아. 또 반복되잖아. 그러면 전 더 이상 그게 직원들의 문제가 아니에요. 회사의 문제예요. 그래서 더는, 더는 이제 얘기 안 하기로 했어요. 뭐 어차피 댓글도 하나 쓴 거지만 아주 예전에 하나 더 쓰고, 아, 그 더 이상 얘기 안 합니다. 그냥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는 거예요. 그 썼을 때도 나 편하자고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좋아요 라는 걸 알려줬는데도 반복을 하잖아. 그러면 그 시스템과 구조의 문제거든, 기업에. 작은 기업 아닙니다. 어? 작은 기업 아니에요, 거기. 우리나라의 지점이 전국에 꽤 많아요. 그럼 더 이상 그 직원들의 문제가 아닌 거잖아. 반복되잖아. 그렇다고 내가 계속 댓글 쓸 수도 없는 거고. 그러면 데-, 직원들도 인간인데 좋아하겠습니까? 그 내일도 아니고. 응? 댓글 한번 썼을 때도 그것 때문에 유명해진 것 같은데, black consumer든 블랙리스트든 뭐가 된, 뭐가 됐든 유명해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갈 때마다 알아봐. 눈치가 알아봐. 처음엔 못 알아보는데 대충 인상착의나 이런 단톡방에 좀 이렇게 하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멤버십, 멤버십을 찍으면 더 알아봐. 뜨겠지, 댓글 같은 거. 어떤 데는 막 눈치 보고 갑자기 막 주방이 조금 긴장하는 듯한 모습도 보이고, 어떤, 어떤 데는 막 자리도 막 더 좋은 곳으로 옮겨, 옮겨준다고. 거기 고급 레스토랑도 아닌데 그냥 먹기가 좋아서 한 번씩 가요. 일이 있을 때마다 그 지, 그 지역에 갔을 때 한 번씩 가는 데인데, <coughs> 그래서 건강한 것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먹다가 오는데, 응? 긴장이 풀리고 또 빠진 거죠. 그러니까 애초에 이거 뭐냐면은 제가 그렇게 컴플레인 제기를 좀 그래도 그 기업 입장에선 기회거든요. 그런 건. 근데 내가 난 거기 안 가면 돼. 근데 그거를 제대로 처리 안 했다는 거야. 아니란 거지. 그 각 관리자들이, 각 계층의 관리자들이 다 봤을 거잖아. 그래도 주말에는 사람들 많이 온다고? 아니. 결국 그게, 그걸 놓치면요, 그게 계속 덫이 되는 거예요. 계속 덫이 되는 거예요. 늪이 되는 거고. 그 기회를 못 잡은 거예요. 또 반복돼요. 아니란 태도.
더 이상 제가 그 댓글을 왜 써줍니까? 응? 저도 그거 하나 쓰려면은 시간 꽤 투자해야 돼요. 왜냐면 이 사람들 또 다치지 않게 잘 돌려 돌려서. 이런 데서나 가끔 조금씩 필요하다면은 감정 써서 세게 얘기하지, 그런 데는 그럴 수는 없는 거잖아. 그리고 못 알아들었잖아. 그런 대기업이 못 알아들었잖아. 그 구조와 시스템에서 각 관리자급이 못 알아들었잖아. 반복하잖아. 그래서 정리와 어, 기본은 중요하다. 정리는 여기서 자기 주변 정리뿐만 아니라, 그럼 그게 자기 주변 정리를 잘하면 뇌 정리도 잘하게 돼 있거든요. 제가 항상 좀 힘들어도 막, 막 다 일정 마치고 오면 힘들잖아. 글을 쓰거나 음성 녹음 남기거나 스레드에 글 하나 남기거나 이런 식으로 영상으로 아웃풋할 수도 있는 거고요. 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기가 행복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자기의 단점이 어, 보완되고 장점이 살아나는데 거듭 조금씩 좋아지잖아. 이런 사람이 어떻게 안 행복해? 안타까워요. 그 여성분. 제가 뭐라고 했다고 생각할 거예요. 처음부터 부드럽, 처음부터 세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나중에도 뭐 세게 얘기한 것도 아니지만, 응? 계속 혼자 긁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행복하려면 조금씩이라도 좋으니까 책 보고요. 아까 제가 얘기했던 글쓰기 조금씩 하는 거야. 아니 카톡만 하지 말고, 이런 건 좀 화가 나. 왜냐면은 우리가 그런 테크 기업의 노예가 되는 거니까. 너무 다들 쇼츠, 릴스, 에스엔에스, 유튜브나 커뮤니티 같은 데 빠져가지고 꼰대가 하는 얘기라고 오지랖이라고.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좀 차렸, 차렸으면 좋겠다 정말. 내가 내 얼굴 지금 내놓고 미움받고, 응? 공격도 받을 수 있고 그런 거 신경 안 쓰지만, 응? 이런 얘기 하고 싶겠습니까? 이상한 놈들 막 와요. 이런 온라인 공간에서는. 응? 근데 왜 이렇게 얘기하겠어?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그 여성 매니저분도. 좋게 좋게 얘기했을 때 부드럽고, 어? 좋게 좋게 얘기했을 때 못 알아듣잖아. 그거는 손님 너의 탓입니다. 네가 알아서 쳐 먹으세요 라는 태도로 <coughs> 계속 그렇게 일관하니까 나중엔 제가 본질적인 문제를 파악을 못 하시네요 라고 하니까 그때 더 기분이 나쁘셨던 것 같아. 아, 정말로 그게 지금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몰라. 계속 돌려 돌려 얘기해 주니까 몰라. 그럼 그걸 먹으라는 거야. 나중에 뭐라고 하냐면 그냥 둘까요? 그러면 안 드실 거면? 저 안 먹어도 되는데요. 저 다른 분들 어떻게 먹어요? 아, 네. 하고 제가 이렇게 저도 좀 짜증이 나고 답답하잖아. 그러니까 저거 그냥 보다가 같이 좀 저를 막 계속 째, 째려보더라고요. 째-, 째려봤어요 계속. 그래서 제가 이 말까지 하고 그냥 이렇게 하니까 본인도 그냥 가는 거지. 정신이 없었어도 어, 안타깝죠. 어, 안타까워요. 그랬습니다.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와 함께 연결 한번 해봤네요. 원래는 어, 여러분 정리가 정말 중요해요. 근데 그 여자분을 보면서도 그 여자분이 이런 스킬 아닌 스킬들을 어, 좀 아셨으면은 얼마나 행복할까. 왜냐면 그 여성분은 계속 스스로 자위하면서 스스로 불행할 거거든. 세상 탓하고 남 탓하고 외부기인하고 계속 그럴 거거든. 여러분 결국 자기 자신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저도요. 이 영상을 다시 저도 스스로 보면서 저를 봐요. 결국 저는 그 여성분에게 안타깝다는 말 정도나 하지 결국에는 그 여성분에게 관심이 있으니까 얘기를 했겠지. 근데 관심이 사실은 저한테 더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좋아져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인간이 완벽하지가 않아서 자기 자신을 늘 보지 않으면, 관리하지 않으면 더 멍청한 짓을 해요. 제가 세상에서 제일 멍청하다니까. 어리석고. 여러분 인간은 그래요. 이렇게 말하는 제가 뭐가 똑똑하고 잘나고 그런 거 없다니까 나는. 근데 그 여성분도 이게 연민의 마음으로는 안타깝지만 결국 저를 본다니까. 응? 아, 이 기술 안 왔다면. 근데 이, 이게 처음부터 쉬운 건 아니야. 이거는 처음부터 막 효과가 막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그러진 않더라고. 저는 뭐 원래 공부했던 사람도 아니고 운동했던 사람이라 좀 더 그럴 수도 있는데 책 읽고 자기가 스스로 사색하고 쓰고 어, 이제 이런 기본적인 <clears throat> 호흡과 같은 이런 과정, 그냥 운동하듯이 한 번씩 해주는 이런 과정. 만만하지는 않았습니다. 만만하진 않았어요. 저도 한 오 년? 육 년 차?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책 읽고 이제 이런 것들이. 하, 네, 그렇습니다. 음, <clears throat> 감기 조심하시고요. 외국인 많은 그런 찜질방, 어, 되도록이면 자제하십시오. 그리고 막 무슨 바이러스가 있는지 찜질방도 그렇게 깨끗한 곳은 아니고, 그때 올해 그 두 번이, 어, 제대로 걸려가지고, 어, 저 밖에 이 시간에 지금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사람이 저 밖에서 방, 담배 펴가지고. <clears throat> 음, 감기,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기 안 걸려야 되는 건데 <coughs> 오늘 정말, 와, 오늘이 정말 피크였던 것 같아요. 일부러 또 나온 것도 있어요. 이, 삼 일 집에만 있었는데 방에서 그냥 누워만 있고 잘 뭐 먹는 듯 마는 듯 토할 것 같더라고. 헛구역질 나오고 오늘 그 대변 보는데 그 증상인 것 같아요. 코로나 증상처럼. 이게 대변은 또 안 나와. 배가 갑자기 순간 아파. 호흡이 뇌로 안 가. 그러면서 혈류가 뇌로 안 가요. 호흡과 그 산소와 호-, 혈류가 뇌로 안 가. 창백해져. 식은땀 막 흘려. 갑자기, 갑자기 변이 안 나와. 대변이 안 나와. 그냥 어지럽, 막 어지러운 정도가 아니야. 헛구, 헛구역질 나오면서 그냥 그대로 그냥 쓰러졌어요. 그냥 쓰러졌어. 뭐 갑자기 블랙아웃 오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냥, 그냥 쓰러질 수밖에 없었어. 몸을 못 가누겠어. 음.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아주 변이가 다른 쪽에, 다른 지역에서 세게 왔던 것 같아. 어디서 그랬는지 지금 저희 가족 중 한 명도 제가 걸리기 전부터 좀 감기 몸살이었던 것 같아. 거기서 온 건지. 근데 저는 찜질방 갔거든. 하루, 하루 이틀 정도 잠복기 있다가. 아무튼 어딜 가든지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겨울 이제 가장 추운 겨울이 막 시작됐잖아요. 그죠? 음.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리 잘 하십시오. 정리. 근데 이게 해보지 않으면 제 말이 무슨 말인지 몰라요. 해봐야 돼. 해봐야 일단 알, 아는데 그 맛을 보면 고기 맛보다 더 진짜라 못 끊어요. 자기가 행복하다는데. 근데 쉬운 길은 아니야. 어, 쉬운 길은 아니야. 쉬운 길은 아닌데 분명하게 행복해. 여러분들이 그 흔히 말하는 도파민 쾌락은 행복한 게 아닙니다. 응? 정리를 잘 하십시오. 주변 정리, 그 다음에 생각 정리. 그럼 인간의 이 오-, 오류덩어리인 이 인간이 아주 행복의 길로 지가 잘 알아서 자꾸만 주파수를 타고 그 방향으로 계속 가려고 할 겁니다. 한 번에 되진 않아요. 그것도 과정이 다 있어요. 저도 지금도 완벽하진 않고.
응? 적어도 저는 방법은 알잖아. 계속 맛은 보고 있고. 그죠? 같이 가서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하나 행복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나라도 다 그게 진 거거든요. 대한민국이라는 사회와 문화뿐만 아니라 정치, 다 모든 경제, 이게 다 모든 것들이 뉴스에서 말하는 게 지금 뭐 <coughs> 정치질 같은 정치 이야기, 정치병 같은 정치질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뭐 이렇게 뭐 국정도 좀 말이 아니잖아. 이런 것도 다 이유가 있고, 민주당은 그럼 잘해? 더불어민주당이라고 하는 건? 아니, 절대 그렇지 않아. 판 자체가 그래. 그래서 저 또한 열심히 할 테니까 믿음이 있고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면 안 합니다, 이거. 어? 그런 거 없었으면, 자기 목숨이 아까워서 막 그랬으면 어, 안 합니다. 어, 열심히 갈 테니까 여러분도 제가 이렇게 한 번씩 얘기하는 것들 한번 해보세요. 일단 해봐야 알아요. 해보지 않으면 저 새끼가 뭔 얘기를 하는 거냐 이럴 거야. 응? 저도 더, 저도 더, 어, 또는 쉽게, 때론 재미도 좀 있게, 응? 그리고 여러분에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또 더 발전할 테니까, 응? 업그레이드하고 발전할 테니까 그렇게 한번 <coughs> 가보시죠. <laughs> 기침 나온다. <coughs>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